겉으로는 돈이 안 될 것 같아 보이는 이 역사, 철학, 인문학이 사실은 여러분의 삶을 더 풍요롭게 하고 심지어는 돈도 더 잘 벌게 해주고 남들보다 앞서 나가게 할 수도 있다는 사실을 제가 확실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. 스마트폰이나 컴퓨터에 운영체제라는 것이 있잖아요. 이것이 좋아야 앱도 빠릿빠릿하게 돌아가고 바이러스도 덜 걸리고 최신 기능도 다 쓸 수 있죠. 역사, 철학, 인문학이 바로 여러분의 인생 운영체제라고 생각해보세요. 컴퓨터 조립은 잘하는데 운영체제가 없으면 그냥 껍데기일 뿐이죠. 취업해서 기술은 익혔는데 세상을 읽는 눈이 없으면 새로운 변화에 쉽게 뒤처질 수 있습니다. 이 운영체제를 잘 깔고 업그레이드 해놔야 여러분이 가진 기술이나 재능을 훨씬 더 잘 활용하고 어떠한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단단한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. 그럼 이 업그레이드된 운영체제가 우리에게 어떤 기능을 선물해 주는지 하나씩 볼까요?